불안불안한 시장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리플사와 XRP 관련된 최근 업데이트들을 한데 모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소송에 관련된 소식, 제임스 K 필란 변호사가 이야기합니다. 자, 리플과 SEC의 소송 중 약식 재판 신청 제출 기한은 9월 13일인데 이에 대한 이의 신청은 10월 18일부로 마감이 된다. 따라서 11월 15일은 약식 재판 신청 및 양측 진술 관련 답변서 제출 마감일이 될 것이다. 이것을 끝으로 소송의 브리핑 절차는 끝이 나게 되는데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되게 될 것이고 이후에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만 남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송의 끝이 그래도 보인다. 언제? 올해 말까지 해가지고 모든 과정들이 마무리가 되고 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만 남게 될 것이라는 것인데요. 자, 결국은 2021년도 초반에 소송이 마무리가 될 것이다라고 빵형이 약간 이런 식으로 언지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흥분을 했었으나 결국은 2022년도를 끝까지 잡아먹게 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산 넘어 산이라고 만약에 리플사가 승소를 한다 할지라도 무슨 문제가 남아 있습니까? SEC가 항소를 해버리면은 재판이 더 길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조니 디튼 변호사도 이야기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한편 SEC의 움직임, 최근에 코인베이스를 조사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코인베이스가 상장한 코인 중에 9개를 증권으로 판단을 해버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들의 작전은 무엇일까요? 이 코인베이스로 하여금 그들이 상장한 코인들이 증권이다라는 이런 자백을 받아냄으로써 리플사의 소송에 어느 정도 유리하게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 것인지 무슨 작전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실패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SEC 망해라. 자, 그 다음으로는 호재 소식도 있습니다. 리플사가 싱가포르의 결제기관인 포모페이와 제휴를 맺고 ODL을 활용해가지고 XRP를 두 종류의 법정화폐 브릿지로 사용해서 저비용과 즉각적인 결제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ODL에 활용이 되는 두 가지 법정화폐는 바로 기축통화들인데요. 유로와 미국 달러라고 합니다. 이 포모페이의 CEO는 이야기하기를 싱가포르의 대형 결제 기관으로서 우리는 고객님들에게 보다 효율적이고 비용 대비 효과가 높은 결제 수단을 다양한 통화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ODL, On-Demand Liquidity를 통해 가지고 그냥 유로나 달러로의 저렴하고 신속한 결제를 실현시킬 수 있게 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ODL 예상보다는 훨씬 더 느리게 성장하고 있지만은 일단 갑니다.
그 외 거북이 달린다라는 표현이 생각이 날 정도로 느리지만은 착실하게 나가고 있는 ODL, 언젠가는 XRP가 더욱더 많이 활용될 수 있기를 바라봐야 되겠죠. 말 그대로 지금 XRP가 활용되고 있다라는 것, 이 소송 그리고 재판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엔 얼마 전에 나온 소식이었었죠. 리플사의 파트너인 카타르 국립은행이 카타르 필리핀 직접 송금 서비스를 지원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 카타르 국립은행이 파트너십을 맺은 은행 이름이 차이나뱅크라고 합니다. 차이나뱅크. 근데 이름만 차이나뱅크지 중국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그런 은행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카타르로부터 필리핀, 리플사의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직접 송금 서비스를 시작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혹시 ODL을 쓰나? 라고 해서 좀 더 자세히 찾아봤는데 ODL은 아닌 것 같습니다. ODL이면 ODL이라고 나오는데 ODL이라고 언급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뭐 전환될 수 있으면 좋겠죠. ODL을 추가적으로 활용해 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업데이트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토마토밭 살려주기 운동, 광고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광고가 안 나오면은 영상 뒤로 갔다 앞으로 해보면은 나오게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기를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